자, 여러분 혹시 성경을 매일 날마다 꾸준히 읽으시나요? 근데 정말 내가 시간을 잡고 그냥 뭐 영상 띡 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성경책을 펴서 매일마다 성경을 읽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정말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제가 이 성경 강의라는 것들을 준비하면서 성경을 매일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정말 빠지지 않고 매일마다 읽는데 삶에 바뀐 놀라운 것이 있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읽을 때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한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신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성품을 알다 보니까는 기본적인 베이스에 항상 갖게 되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이 두 단어예요. 은혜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게 뭐냐면 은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 힘으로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그분이 거저 주신 것들을 너무나도 몸으로 실감하면서 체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느끼게 되다 보니까 하루의 삶 가운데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느끼게 되는 감정과 표현이 뭐가 있냐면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가 감사예요. 이게 성경을 매일 읽으면 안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아브라함이 무언가 대단했던 사람이 아니거든요. 이삭은 당연히 아니고요. 야곱은 더더더욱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은 더더더더 아닌데 모든 것이 전부 다 뭐였냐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그런데 그것이 단순히 아브라함에게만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삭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하루에 은혜를 통한 감사함 자체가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자, 만약에 우리가 노력해서 잘 된다 그러면 노력해서 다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럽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지금에 있는 이 모습 자체가 너무나도 은혜에 있는 게 많은 거죠. 어떤 분이 이런 얘기합니다. 잘 살고 못 사는 거하고 하나님 믿는 거하고 관계가 없다. 맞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분한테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일단 동남아 가갖고 일단 단기 선교 한번 다녀오시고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은혜가 뭔지를 맛보게 될 겁니다. 딱 그냥 공항에 오는 순간 인천공항보다 좋은 공항이 뭐 저도 그렇게 많은 나라를 다니진 않았지만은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번은 뭐 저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하셨겠지만은 어느 나라를 특정적으로 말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갔는데 공항입니다. 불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 이게 뭔 일이지? 그리고 켜져갖고 난리가 날 줄 알았어요. 전 그 다음날 막 뉴스 기사 나오고 종종 있는 일이래요. 우리나라 만약에 인천공항에 불 다 꺼집니다. 어떤 일이 생길까요? 뉴스가 몇 개 뜰까요? 말이 안 되지 않을까요? 제가 이걸 보면서 기본적으로 좀 좋은 나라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다 떠나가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 오늘의 나의 모습 자체가, 이 있는 존재 자체가 이 은혜로 됐다는 것을 너무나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감사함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근데 감사함은 어느 마음에서 생기는 거냐면 거저 주어졌을 때 생기는 거거든요. 우리의 대부분의 감사함이 이런 경우입니다. 만약 누군가한테 100만 원을 빌려줬는데요. 그 사람이 200만 원을 줍니다. 그럼 100만 원은 내가 수고로 얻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고마워요. 예. 내가 노력한 거에 비해서 더 얻었을 때 우리가 감사함을 느끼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감사함을 느끼게 되면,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감사를 통해서 어떨 수밖에 없냐면 삶에 뭐가 오게 되냐면 이 감사함을 느끼면요, 활력을 얻을 수밖에 없어요. 예. 활력이 생깁니다. 감사함이 넘치는데 저는 풀 죽어 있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기가 돌고 활력 있게 사는 거예요. 매일마다 성경을 읽는 순간부터 어떤 분이 막 이런 얘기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 그게 근데 뭔지 아세요? 은혜예요. 그게 나의 모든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된 거잖아요. 감사함이 넘치죠. 그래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도 바울 자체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서 나는 죽어서 이랬습니까? 그 아덴에 가가지고 막 거기 있는 학자들하고 막 토론을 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이것이 활력과 생기가 없이 되겠냐는 거죠. 이 모습이 매일마다 성경을 읽으니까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놀라운 변화의 세 번째는 뭐냐면요, 바로 자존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근간에 자존감이 생겨요. 돈이 많아서의 자존감이 아니라, 건강해서의 자존감이 아니라, 배경이 좋아서의 자존감이 아니라, 내가 운동을 잘해서의 자존감이 아니라, 재능이 있는 거에서 자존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신 것을 통한 자존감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놀라운 거죠. 빌 게이츠가 성공하게 된 데는 여러분이 모르시겠지만 어떤 게 있냐면 아버지가 투자를 해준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성공하게 된 데에는요, 실리콘밸리에서 세 번의 투자를 받은 거예요. 두 번 쪽박을 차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뭘 얘기하냐면 돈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걸 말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신 순간 내 인생의 지금의 실패로 보이더라도 그분은 나를 어떤 길로 인도하신다? 더 좋은 길로. 그렇기 때문에 그 아버지가 나를 그냥 두지 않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뭐가 올라갑니까? 그거로 인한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자존감으로 사도 바울이 뭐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본인보다 더 위대하고 뛰어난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말할 수 있냐고요. 난 로마로 가야 된다. 그냥 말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뭐가 생깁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자존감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생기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뭡니까? 이것도 내 인생의 활력. 그냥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을 매일 읽는 순간 아이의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이 나의 노력과 내 힘 가지고 모든 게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 마음 안에 뭐가 생기냐면요, 바로 넉넉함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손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저하고 같이 얘기한 분들 같은 경우가 제가 누가 보기에도 남이 잘못했을 때 막 바바바바바바 얘기는 하는데 정작으로 어떤 거냐, 막 그 사람을 갖다가 뭐 하려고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 너무 착해가지고 그 말을 못한다. 어떻게 너무 착해서 해야 될 말도 못한다. 이런 얘기를 어렸을 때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뭐가 생기기 시작하냐면요. 아, 그래. 그냥 조금 손해보자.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때로는요. 아씨, 이런 생기기도 하죠. 그러나 어떤 거냐면 이것이 나에 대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뭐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넉넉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물질이든 재능이든 시간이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달란트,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나눠줄 수 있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떠한 것들이 뭐냐면 모든 걸 바라볼 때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봅니다. 아, 저 현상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쉽게 판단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어떠한 관점으로 보실까? 하나님은 저것을 어떻게 보실까? 이 관점으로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으로의 관점으로 보게 되다 보니까 바로 우리 인생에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분별력이 생기니까 이것이 어떤 것이 옳은 건지 어떤 것이 그런 건지. 야, 교회 다녀도 그냥 술 한잔 정도는 그냥 가볍게 해도 다 대부분 먹는데, 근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는 순간, 아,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제사에 올라온 음식을 먹냐 안 먹냐, 남에게 덕이 되냐 안 되냐의 기준을 본 것처럼 나와 함께하는 사람에게 이거는 덕이 안 되겠구나. 나하고 하나님과의 양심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 덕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안 하는 게 맞겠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걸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의 효용이라. 그러다 보니까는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도 달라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내가 매출을 올리고 돈을 버는 것이 1번 순위가 아니라 다른 것이 1순위로 옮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어떠한 것이 1순위가 되는 거예요. 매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요? 관점이 달라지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을 올바로 믿으면서 성경을 매일마다 보게 되면 그분의 방법대로 살아가기 시작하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영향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의도하지 않는데 뭐가 생겨요? 영향력이 생기는 거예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목회를 하는데 대형교회가 꿈이 아니었어요. 근데 대형교회가 되고 많은 사람들한테 오늘날에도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게 됐어요. 영향력을 끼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기 시작할 때 나도 모르게 영향력 있는 인생이 되는 거죠. 관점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는데 주변이 당연히 영향을 받죠. 하나님의 관점으로 무언가를 하기 시작하는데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영향력이 우리 안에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원래 영향력이 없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갑자기 모든 관점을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 맞춰서 살다 보니까 영향력이 생겨나는 거예요. 다윗은 왜 영향력이 생겼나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기 시작할 때. 성경은 그 부분을 가치를 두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그리고 덤으로 얻어지는 아름다운 일이 있는데 바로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주일 설교가 재밌어집니다. 예, 감동과 은혜가 훨씬 더해집니다. 왜요? 매일마다 말씀을 통해서 읽으면서 내가 깨달은 바, 내가 그 느낀 바를, 내가 그 느낀 바와 깨달은 바와 하나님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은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 목사님은 어떻게 말씀하실까? 라고 보면 아, 내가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 성품도 있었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코끼리 같은 분이에요. 우리는 평생 다리만 만지다가 우리 하나님은 기둥 같은 분이야 그러고 죽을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은 엉덩이만 안다가 폭신한 분이야. 어떤 분은 코를 만지다가 우리 하나님은 물컹거리시는 분이야. 그러나 전체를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 목사님이 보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마음 무엇일까를 볼 수 있는 거죠. 그 관점으로 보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더 정말 감동과 은혜가 가득하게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매일마다 성경을 읽을 때 나타난 현상이라는 거예요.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이 영상은 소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는 것이 힘들어질 때마다 꺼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성경을 매일마다 통독하는데 힘드시다 라고 한다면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너무 그 당시의 배경이나 역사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읽다 보니까 너무 막연한 경우가 있는 거예요. 설교로 들었던 경우라고 한다면 안 막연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너무 막연한 거죠. 그러기 위해서 아주 재미있고 너무 쉬우면서도 검증도 되게 여러분한테 준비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현승원 TV를 들어가시면 여기 성경 시리즈라는 노란 색깔 테두리가 있습니다. 어디요? 현승원 TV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는 건 센스입니다. 노란 색깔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창세기 14장부터 23장, 내가 오늘 14장부터 23장을 읽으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다. 그럼 이 영상을 보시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 정말 여러분께 재밌게 그리고 이해되기 쉽게끔 설명을 해드립니다. 모른다면 보시고 읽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성경 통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촬영을 에스라를 들어가고 준비하고 있고요. 영상은 현재 열왕기 하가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경 통독을 쭉 하신다고 한다면 어려움 없이 내가 필요한 부분만 보시고 읽으시고, 난 다 알겠다면 쭉쭉쭉쭉 읽으시고, 어려우면 보시고 읽으시고, 그냥 나는 이게 너무 재밌다 그러면 매일마다 보고 읽으시고 보고 읽으시고 보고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통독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매번 얘기합니다. 너는 뭐가 검증됐길래 그러냐? 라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검증된 사람이 아니고 너무 부족한 사람이고요. 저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목사님들께서 모든 영상을 일일이 다 하나하나 보시면서 감수하십니다. 보통 이렇게 감수만 써놓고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저희 감수하시는 분들은 다 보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잘라줬으면 좋겠다, 이건 빼줬으면 좋겠다, 이건 자막을 달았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가 다 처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창세기를 나는 그냥 한번 풀로 역사를 쫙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을 위해 빨간 색깔 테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 내용을 갖다가 쫙 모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면 언제가 좋냐, 잠잘 때 틀어놓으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머릿속에 쫙 들어 출애굽기 3시간 쭉, 예, 레위기. 어떤 분은 갑자기 하루 종일 막 이걸 다 봤다고 하신 분도 있는데 아마 그러시다고 한다면 그런 이유가 알 겁니다. 여러분 뭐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누리시면서 성경에 대한 이 지식을 쌓아가시면서 읽으신다고 한다면 읽는데 막힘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렵고 꾸역꾸역 인내하면서 그 읽는 부분을 조금 더 윤활유가 들어간 느낌으로 스무스하게 여러분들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 도움 받으시고요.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바뀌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성경을 읽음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매일마다 성경 읽으시면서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이렇게 놀랍게 바꿔가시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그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지식이 얕고 우리가 아는 것이 없어 읽으면서도 우리가 보이는 부분이 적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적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듣고 행하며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서 우리의 잘된 것은 하나도 없고 나의 나된 모든 지금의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깨닫고 그 은혜를 통해서 날마다 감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감사함의 삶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활력 있는 인생이 살게 하여 주시고 그냥 지쳐서 쓰러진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생동감 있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내 힘으로 된 것이 하나도 없기에 넉넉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통한 자존감이 인생을 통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매일마다 매주마다 듣는 설교의 말씀이 감동과 은혜가 배가 더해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갈 때 내가 원하지 않아도 영향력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관점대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관점대로 바람을 통하여 분별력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소망하며 주께 나가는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실 것들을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